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4년 12월에 출고된 2015년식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1,705km, 판매 금액은 1,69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4년 12월 29일 출고 2015년식 오토미션 휘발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81,705km, 단순 교환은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양호 양호 양호, 누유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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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호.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전혀 문제 없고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 완벽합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보시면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면 사진 보시면 후방 센서 장착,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운전석 사진이고 뒷좌석 사진, 그리고 핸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1,710km, 오토미션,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는 2채널입니다. 여기는 뒷좌석이고 스마트키, 뒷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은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앞좌석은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 다 열선, 통풍 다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 전자 파킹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엔진룸이고 휠이랑 타이어인데 휠은 전반적으로 엄청 깨끗해 보이고요. 여기 끝에 살짝 미세하게 찍혀 있는 부분이 있네요. 타이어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남아 있어 보이긴 하는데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 드릴게요. 2014년 12월에 출고된 2015년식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1,705km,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한 분이 타신 차량이에요. 1인 신조 차량이고 비흡연 차량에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 18인치 휠 장착, 통풍 시트 양쪽 다 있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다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